네, 안녕하세요, 쫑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제 캐빈리쿼 재고고요. 캐빈리쿼는 이제 면세가 안되니 그 가격을 일단 보실 때 밑에 이제 제이코미 가격으로 봐주셔야 됩니다. 이치로즈 몰트는 빨강색이랑 골드색 정가가 이제 팔천팔백 엔인데 각 만 천 엔, 만 이천백 엔에 팔고 있고요. 파란색 World Blended Limited Edition의 경우에는 이제 만 천 엔이 정가인데 만 이천백 엔에 팔고 있어요. 그 옆에 다른 것들은 이제 가격이 너무 올라서 정가라는 것을 찾아보기가 힘든데, 고마가타케 single cask는 출시가가 만 삼천이백 엔이고요. 카노스케 이제 연도별로 나온 에디션 같은 경우는 출시가가 만 사천삼백 엔입니다. 이번 이천이십사 야마자키 하쿠슈 에디션의 경우에 이제 작년에 만 팔천 엔에서 인상되면서 이제 만 육천오백 엔 올랐거든요. 각각 이제 삼만 오천이백 엔에 이만 구천칠백 엔이고, 블로썸은 이제 출시가가 만 삼천이백 엔이에요. 판매가는 이만 오천삼백 엔에 팔고 있는데, 이게 처음 이제 캐빈이 들어왔었을 때 가격이 이만 구천인가 삼만인가 그랬었거든요. 그런 것 치고는 지금 중고가도 많이 내렸죠. 예, 결국 뭐 새로 나온 것들은 좀 지나면 또 싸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뭐 오피셜 라인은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실 테니 눈으로 한번 봐주시길 바래요. 리미티드 에디션의 경우 가격이 점점 산으로 가고 있네요. <laughs> 요이치 이 시리즈가 지금 여기서 가장 오래된 이제 이천십칠 년의 경우에는 당시 출시가가 만 육천오백 엔이었거든요. 어, 제일 최근에 나온 이제 이공이의 경우에는 출시가가 이만 이천 원이었습니다. 뭐 나머지 라인업은 그냥 눈으로 봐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어, 맥켈란 가격 엄청나죠. 그 스뱅 삼십 년도 뭐 <laughs> 가격 마찬가지로 좀 엄청납니다. 잭 다니엘 올드는 neat로 홀짝홀짝 마셔도 정말 맛있고요. 블랑톤의 경우 이천이십일이던데 만 오천사백 엔이면 딱 정가이죠 지금. 이제 또 시월 달에 만 팔천 엔까지 오릅니다. 예. 아이더블유 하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십오 년이 단종되었거든요. 이게 단종 전에 이제 판매 당시 출시가가 이제 만 육천오백 엔이었어요. 에반 십이 구형도 있고 여기 스뱅이 있는데, 뭐 스뱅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만 가서 사야죠. 그리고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 일본에서 이제 스프링뱅크 십오 년 정가는 만 오천 엔이고요. 십팔 년은 이제 이만 오천 엔입니다. 여기 한 작년인가 재작년까지는 십팔 년 정가가 한 만 팔천 원 밖에 안 했었어요. 물론 살 수 있는 가격이 아니었지만서도 가끔씩 푸는 데는 있었다.
그리고 조니블루 에디션은 의외로 한국에서 이제 할인할 때 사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, 맥켈란의 이제 맥 십팔 더블 cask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정가가 이제 오만 천팔백십 엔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기가 좀 더 싸지요. 마찬가지로 rare cask 같은 경우에도 현재 이제 현행 나온 게 이게 사만 사천 엔인데 지금 이 가격이면 나쁘지 않죠. 미터스 십 년이 이제 삼만 엔대 후반인데 어, 정가가 삼만 엔이에요. 아직 인터넷에서도 가끔씩 이제 구매가 가능한데 어, 굳이 뭐 사실 필요는 없고, 이제 부커스 같은 경우에서도 저 버전은 처음 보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. 그리고 라가블린 화이트 홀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아저씨 쪽에서 이제 육만 원에서 팔, 칠만 엔, 육, 칠만 엔 정도에 팔긴 해요. 거기서 이제 사시는 거가 낫고, 사말로리 마쌈 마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가가 오만 엔 정도였었거든요. 제가 이제 샀었을 때 이천십육이 오만 사천 엔 이제 세금 포함해서 샀으니까 지금 단종되고 거의 두 배로 뛰었습니다. 옥션 거래가도 한 거의 구만 엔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와이터키 구형들은 이제 옥션 한 개 더 싸고요. 그 와이터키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도 이제 단종된 애인데 어, 얘도 옥션하면 상자 있는 것도 조금 더 싸게 구할 수도 있긴 합니다. 고마가타케 치치부 이공이일은 이제 출시가가 만 육천오백 엔이었어요. 그리고 아까랑 다르게 여기서는 이제 요이치랑 미야기쿄가 이제 정가로 있죠. 이만 이천 엔. 왜 저쪽에 왜 가격이 다른지 모르겠네. 아무튼 똑같은 이공이이인데. 음. 아무튼 요이치 십 년 정가는 이제 만엔이고요. 음, 그 외에는 한번 그냥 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케시도 뭔가 점점 오르는 느낌이긴 하네요. 가게 내부입니다. 아마간 시리즈들은 일본은 이제 중고샵이 더 싸요.
이제 럭키캣은 매년 한정으로 출시되는데 출시가가 이제 육천 엔 정도거든요. 마지막 나왔을 때가. 근데 칠천칠백 엔에 이제 팔천팔백 엔으로 가격이 살짝 있기는 합니다. 근데 매년 한정으로 나와서 가격이 조금 오르는지라 뭐 저 정도도 수집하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고마가타케 이공이일, 이공이이, 이공이삼 시리즈는 뭐 가격이 뭐 나름 양호하죠. 뭐 정가보다 싼 경우도 있습니다. 츠노키 이공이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천팔백 엔이 정가인데 칠천칠백 엔이면 이제 천백 엔 싸고요. 아사기 바나나노 사토 이것도 이제 같이 한정 나온 건데 제가 이제 이천이십삼 들고 있죠. 얘들 정가가 구천 엔대인데 이공이이가 만 이천백 엔, 이공이일이 만 삼천이백 엔입니다. 이게 언더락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향이 좋다 보니까 추천은 하고 있는데 그 니트로 드시거나 하시는 분한테는 솔직히 잘은 모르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이와이 세리는 삼천 엔대가 정가인데 사천오백십 엔이고요. 시즈오카 시리즈는 올해 거 아닌 것은 이제 한 사, 오천 엔 정도 가격이 올라 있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치로즈 모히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한 거 외에 이 초록 색깔 그 더블 cask는 팔천팔백 엔이 정가고 이제 검은 색깔 요거는 이제 정가가 칠천칠백 엔입니다. 샴드뱅에서도 이거 면세 받아서 이제 칠천 엔 정도 살 수 있죠. 유자 같은 경우에는 중고샵이 더 싸요. 이 핑크랑 하늘색 같은 경우에는 정가가 이제 만 육천오백 엔이거든요. 근데 검은색의 경우 이제 만 삼천칠백오십 엔인데 어, 훨씬 저렴하죠. 이제 아카시 피엑스의 경우에는 이제 일본에서도 이게 처음에 출시했을 때 추첨으로 팔 정도로 인기 좋았었는데 당시에 구천 엔인가 만 엔인가 이게 출시가였었는데 어, 만 천 엔이면 전 나름대로 괜찮다고는 봅니다. 어, 뭐 스페이번 같은 경우에는 정가가 사천 엔인데 이천칠백오십 엔에 팔고 있고요. 십오 년 같은 경우는 이제 정가가 구천구백 엔인데 칠천구백이십 엔에 팔고 있습니다. 글렌파 클라스 십 년 사천오백팔십 엔이 정가이며 판매가는 삼천오백이십 엔. 글렌파 클라스 십이 년은 육천팔백이십 엔이 정가에 오천육십 엔. 드로낙 십오 년은 만 오천사백 엔이 정가이며 이만 이천 엔. 벨리악 십 년은 오천칠백십 엔이 정가이나 이제 사천사백 엔이고요. 발베니 십이 년은 현재 그 일본에서 칠천 엔대 정도 하는데 오천구백사십 엔이면 그래도 뭐 싼 편이죠. 브룩라디 십팔 년은 이제 이만 이천 엔이 정가인데 삼만 삼천 엔입니다. 시바스리가는 이제 전체적으로 정가보다 싼데 이제 주로 사가시는 이제 시바스리가의 십팔 년 얘 같은 경우는 정가가 이제 팔천 엔대고요. 지금 판매가는 육천육백 엔이죠. 십이 년 미즈나라는 이제 정가가 사천사백 엔인데 판매가는 이제 삼천오백이십 엔에 하고 있습니다. 시바스리가 이제 십이 구형의 경우에는 이제 옥션에도 한 저가격 하는데 이제 택배비 포함하면 그냥 이런 데서 사는 게 낫죠. 발렌타인 삼십 년 구형이 이제 삼만 삼천 엔인데 현행들이 지금 사만 엔대잖아요. 그거 보면 구형인데 저 정도면 나쁘지 않죠. 이 발렌타인이 구형이 정말 맛있습니다. 이십일 년, 십칠 년도 이제 정가에 비해서 저렴한 편이고 십칠 년은 심지어 그 구형이에요. 이쪽에 있는 라인들도 정가보다 저렴한 편이고 글렌모렌지 포레스트는 이제 만 삼천이백 엔이 정가인데 구천구백 엔이고요. 도쿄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 삼천이백 엔 정가인데 만 팔천칠백 엔에 팔고 있어요. <laughs> 이건 좀 가격이 좀 있긴 하네요. 옆에 리벨 십이 구형도인데 뭐 육천 엔대 정도면 주워 올만은 하죠. 뭐 나름 데일리도 나쁘지 않습니다. 아란 동계의 경우엔 정가가 만 이천 엔인데 어, 이만 삼천백 엔이면 아마 저번에 이제 단종 그 버프 때문에 이렇게 오른 것 같아요. 탈리스커 쪽은 한국에서 이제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아드벡 커미티 쪽은 대체적으로 정가보다 가격이 있는 편입니다. 라프로익은 거의 정가고 이제 하일랜드 파크는 이제 보통 일반 liquor shop에서 싸게 구매하면 이제 오천육백 엔 정도인데 사천구백오십 엔이면 나름 저렴한 편이지요. 롱로우 Peated도 팔고 있어요. 정가가 이제 구천이백오십 엔인데 만 이천백 엔에 팔고 있고, 킬커란 팔 년 같은 경우는 이제 정가가 이제 만 엔 정도거든요. 근데 이만 이천 엔에 킬커란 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정가 구천이백오십 엔이에요. 이거는 만 사천삼백 엔에 팔고 있습니다.
일반 이제 아란들은 이제 나머지 정가랑 별 차이 없는데 sherry cask는 이제
정가가 팔천팔백 엔이거든요. 구천오백칠십 엔이면 살짝 비싸긴 하지요. 뭐 중간에 이런 올드들도 있고, 밑에는 이제 버번 하고 있는데 휘슬피그 이게 라이인데 휘슬피그 십 년이 정가가 팔천 엔대예요. 이것도 원래 만 엔대에서 좀 내려온 거거든요. 팔천 엔대니까 이제 매우 저렴한데 애가 거의 뭐 한 이 년 전, 일 년, 이 년, 애가 거의 한 이 년 전부터 계속 이 가격이었어요. <laughs> 메막하고도 이제 전체적으로 싼 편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맥켈란 더블 이제 칠천칠백 엔인데 이 정도면 뭐 저렴하죠. 예, 어스랑 루미나는 뭐 참고는 하시고, 여기는 이제 산토리 로얄이나 산토리 리저브, 그리고 산토리 증류소 버전도 있고, 뭐 아오는 삼천오백이면 뭐 최저가죠. 요이치 나스의 경우 정가보다 이백이십 엔 싸고, 요이치 나스의 경우에는 정가가 이제 칠천칠백 엔이거든요. 이백이십 엔 정도 비싸고, 미야기쿄는 이제 똑같이 칠천칠백 엔 정가인데 정가보단 쌉니다. 니카 테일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천 엔대 보통 파는데 이제 오천구백사십 엔이면 매우 저렴한 편이고요. 조니워커 레드라벨 특급이 이제 오천오백인데 오천오백이면 좀 살짝 애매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해요. 근데 올드파 십이 년 현행과 구형은 뭐 저렴한 편이고, 그 외 올드 보틀인데 한번 봐주시죠. 뭐 이런 느낌으로 있고요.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하니 참고하시고요. 뭐 득템 하시길 바랍니다. 바이바이.